N 퍼포먼스 파츠의 가격을 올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케이의 테크드라이브 KTD의 K입니다. 이번에는 갑자기 이벤트에 가게 되어서 그 영상을 올려볼게요. 바로 얼마 전에 공개되어서 벨로스터N 오너의 마음을 설레게 한 N 퍼포먼스 파츠 쇼케이스를 다녀오게 된 것이죠. N클럽 코리아에서 주최한 이 행사는 정말 가까이에서 편하게 모든 parts를 보고 가격 정보까지 얻을 수 있는 그런 행사였습니다. 클럽장님이 N에 대한 애정을 많이 가지고 여러모로 노력한 점이 보이는 그런 행사였습니다. 여튼 오늘 전시되는 차는 예전에 모터쇼에서 봤었던 퍼포먼스 쇼카의 양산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행사가 1시 시작인데 제가 개인 사정으로 늦어서 3시 넘어서 도착했어요. 시간이 늦어 시승 신청을 못했지만 전시된 쇼카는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N 퍼포먼스 파츠를 같이 보시죠. 영상 클립을 모은 것으로 정리를 해봤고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처음 하다 보니까 촬영 장비에 대해 좀 미흡한 구성이 있어서 영상이 좀 많이 흔들립니다. 너무 비루한 영상은 정말 죄송하고요. 자세하게 보고 싶은 parts가 나오면은 일시정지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곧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운 좋게도 2박 3일 시승 이벤트에 당첨이 되었기 때문에 더 고퀄리티 영상을 2월 말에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기대해주세요.
이렇게 N Performance Parts를 돌아봤는데요. 지난 2019년 모터쇼에 전시되었던 퍼포먼스 파츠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그 parts 촬영한 게 조금 있는데 둘러보도록 할게요. 당시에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 거라 생각하지 못해서 사진을 꼼꼼히 찍지 않은 것이 좀 후회가 됩니다. 아이콘 브레이크는 4P monoblock 브레이크로 바뀌어 출시됐습니다. 아마 가격까지 고려한 것이겠죠? 스포일러는 거의 같게 나온 것 같은데 조금 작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카본 본넷이 나오지 못한 이유는 국내법상 안전 관련 이유로 출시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당시 전시되었던 쇼카와 비교했었을 때 알칸타라 parts는 거의 같았다고 느껴졌어요. 특히 핸들은 제가 직접 잡아봤는데 촉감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양산차에서 없었던 것 중에 퍼포먼스 쇼카에서 인상 깊었던 것은 스포츠 시트였어요. 스포츠 시트가 완전 멋졌는데요. 이게 사벨트에서 제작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고 전용으로 제작한다고 들었었습니다. 당시 스태프분한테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멋있게 생긴 것도 있고 알칸타라도 사용됐고 여기 4점식 안전벨트를 위해서 이렇게 목 뒤에 홀도 보이고 제가 직접 앉아봤었을 때 서킷 주행 같은 것을 하면은 쥐가 엄청나게 쏠리기 때문에 몸이 날아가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순정 시트라서 다리로 옆 벽면에 이렇게 지지해서 달리고 있는데요. 그런 불필요한 행동 없이 제 몸을 단단히 잡아줄 것처럼 보였습니다. 알칸타라가 문에도 조수석에도 많이 적용돼 있었는데 양산 parts에서는 문에 알칸타라 씌운 부분은 좀 없어졌네요. 나중에 나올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은 하지만 일단 빠진 것 같습니다. 스포츠 시트가 나오면은 달지 안 달지는 좀 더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시트를 달리고 서킷을 달리면은 더 주행에 집중할 수 있고 시간이 줄 것 같았습니다. 타임이 줄 것 같았습니다. 이 시트는 양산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손에 닿는 인상 깊었던 것이 알루미늄 die-casting 기어 knob였는데요. 지금 나와 있는 N Performance Parts에는 알칸타라 기어 knob가 나와 있고요. 이렇게 full 알루미늄으로 생산되는 이 knob는 아직 발매는 안 했는데 발매할 예정이라고 들었어요. 가격이 좀 비쌀 것 같긴 한데 이건 이렇게 만져보니까 정말 멋있어서 꼭 갖고 싶었습니다. 얼른 출시해주면 좋겠어요. 이 정도로 퍼포먼스 쇼카에 대한 회상을 마칠게요. 그리고 소개하고 싶은 차가 있는데요. 쇼케이스가 진행된 곳이 KMSA라서 i30N TCR을 만날 수 있었어요. 친절하신 대표님이 마음껏 구경할 수 있도록 리프트에서 내려주셨습니다. 그럼 영상 스케치 함께 보시죠.
그리고 이 차종 i30N TCR이 달리는 모습을 실제로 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 WTCR 8번째 경기가 한국 인제스피디움에서 열릴 예정이에요. 관계자 여러분 힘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관람하러 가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출시된 퍼포먼스 파츠의 N 퍼포먼스 파츠의 가격을 올려볼게요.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요. 신차로 출고하실 분들은 실차 출고 시 바로 장착하여 출고할 수 있으니까요. 미리 선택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신차 출고 시의 가격이랑 애프터마켓 구입 시의 가격이 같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구입할 방법은 신차 출고 시에 적용해서 구입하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잘 고려해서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가격을 둘러보면 알칸타라 파츠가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칭찬해주고 싶은 게 알칸타라가 고급 소재라고 하지만 합성 소재예요. 그래도 뭔가 좀 수입차나 고급차들 보면 되게 비싼 가격의 소재로 알고 있는데 예상보다 그거에 비하면 엄청 저렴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역시 국산차는 다르네요. 현대 이런 점은 멋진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둘러봤는데 영상 끝낼 쯤 되니까 하나 떠오르는 게 있네요. 스트럿 바가 좀 얇아서 얄쌍하게 생겼는데 카본으로 좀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카본 소재 치고 저렴한 거 아닌가 하고 이제 좀 눈이 가더라고요. 저도 그 남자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카본을 좋아하지만 가난한 회사원이라 그런지 카본 튜닝 파츠를 넉넉하게 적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달았다가 깨먹으면 너무 슬플 거예요. 여력을 모아서 일단 스포츠카 매트를 먼저 <laughs> 적용해 볼 생각입니다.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두께도 두껍고 순정품이라서 뭔가 진동이나 잡음을 잡아주는데 도움을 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